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오후 12시 투 더 골드문 진행의 문다연입니다. 연말 불장 얘기가 하나둘씩 나오면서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던 이 시점에 오늘 지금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브레이크가 살짝 다시금 걸리는 모습입니다. 이런 시장에서 일희일비하지 않으려면 오늘도 코인투더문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 대응 전략 잡아주시고 투자 전략까지 짚어주실 두 분의 전문가님 모셔보겠습니다. 먼저 코인 대통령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또 오늘 시장이 또 일희일비 했으면 좋겠지만 지금 요즘은 또 시장이 비비비비라 가지고 좀 굉장히 조금 이제 시장 자체가 너무 좀 재미도 없고 그다음에 올라가는 것도 없고 뭐 지금 아이콘 같은 경우에서는 올라가지만 airdrop 이슈 때문에 살짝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또 이제 airdrop 이제 스냅샷이죠.
네.
스냅샷 이후부터는 또 이제 하락이 뭐 거의 뭐 점쳐진다, 뭐 거의 약속된 하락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따라서 하면서 이제 손실을 좀 이제 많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오히려 그냥 이런 이슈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냥 뭐라고 할까요? 관망을 하는 게 가장 좋은 시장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연말이 이제 거의 끝나가죠. 이제 내년 이제 금방 또 올 텐데 이때까지는 그냥 시장을 계속 관망하는 걸로 보시면서 그렇게 가면서 우리 투 더 골드문 저 계속 시청해 주시면서 투자 전략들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아이콘만 홀로 빨간불을 크게 켜내는 모습인데 여기에 대해서 투자 유의까지 해주셨습니다. 코인 트레이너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트레이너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 이제 2021년 이제 12월 28일이죠. 네, 이제 약 한 4일 정도 이제 남은 시점인데요. 오늘 시장에 또 좋으면 좋겠지만 보시면 비트코인 지금 살짝 빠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할 게 딱 1년 전 2020년 12월 28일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비트코인은 약 2천만 원, 2천만 원대 가격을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점 비트코인이 조금 빠진다고 해도 그래도 6천만 원, 약 1년 전에 비해서 약 3배 이상 이제 성장을 한 모습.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약 80만 원에서 지금 480만 원까지 약 6배 이상 이제 성장을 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조금 빠지는 것 같지만 큰 관점에서 봤을 때 정말 작은 파동에 불과하니까 시청자분들 일희일비 하지 않으시고 이런 시장일수록 조금 기다렸다가 내년 확실한 투자 전략으로 내년에 많은 수익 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가 시장을 좀 길게 봐야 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빠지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 있지만 사실 1년 전과 비교하면 비트코인은 3배, 이더리움만 하더라도 6배가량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도 함께 하시면서 좀 더 긴 안목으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 이슈 흑과 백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악재부터 짚어볼까요?
네, 악재가 될 수도 있는 좀 재료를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좀 이제 오전에 많은 이슈들이 좀 나와 주었었는데 그 중에서도 입을 모아서 여기저기에서 이제 막 쏟아 나왔죠. 미국 정부였죠. 미국 정부에서 압수했던 비트코인을 전부 다 거의 다 대부분 현금화를 했다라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비트코인이냐, 뭐 마약 거래를 하기 위해서 뭐 이제 뒤로 흘러 들어갔던 비트코인이라던가 아니면은 해킹을 해서 얻어낸 그런 비트코인을 이제 정부에서 압수를 했었는데 그 비트코인을 대부분 현금화를 했다라는 이슈가 오늘 오전에 많이 쏟아져 나왔었습니다. 자, 보시면 우선은 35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입니다. 그리고 모든 비트코인을 현금화한 금액은 이제 각 부처로 분배를 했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서 덧붙인 이야기가 있었어요. 바로 우리는 뭐 시장에다가 이렇게 갖다 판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시세를 조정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또 그리고 또 추가적인 수익을 얻기 위해서 막 높게 팔려고 하지도 않았다. 자, 그러면은 뭐냐? 밑에다 막 팔려고 했겠죠. 근데 뭐 시장에다 팔지 않고 그 다음에 어떻게 팔 수 있었느냐? 바로 그냥 OTC 거래를 쓴 거죠. 예, 그리고 경매에 붙여서 이제 P2P 거래를 통해서 판매를 했고, 그리고 그 수익금은 전부 다 각 부처로 분배를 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자, 여기까지만 보면 뭐 나쁜 짓 한 애들 거 뺏어다가 뭐 정부에서 세금 대신에 뭐 쓸 수도 있고, 아, 뭐 좋은 공공의 이익을 위해 쓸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바로 여기입니다. 경매에 붙여서 누군가 매수를 해갔다. 그죠? 그리고 그 수익금은 각 부처들이 이렇게 분배를 했고 높게 팔려고 하지 않았다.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 높게 팔지 않으려고 했다. 낮은 가격에 팔았다는 겁니다. 누군가는 경매를 통해서 낮은 가격에 대량의 비트코인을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얼마만큼의 금액입니까? 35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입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만약에 뭐 이제 미국 뭐 제가 뭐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저도 한번 경매에 참여해 볼까요? 그래서 경매를 막 해가지고 비트코인 뭐 개당 우리나라 지금 뭐 6천만 원이죠. 6천만 원인데 3천만 원에 제가 딱 사왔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저는 수익 실현하고 싶어서 몸이 근질근질 할 겁니다. 지금 팔아도 100% 물론 이제 뭐 3천만 원에 경매가 이루어져서 팔려갔다는 건 아니겠지만 6천만 원 아닐 거란 말이에요. 못해도 5,500 아니면 5천만 원에서 거래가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추가적인 물량 출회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뭐 미국 정부가 이거를 경매에 붙여서 매도를 할 때 뭐 자체적으로 락을 걸어가지고 뭐 1년 동안 뭐 매도 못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분명 그런 락이 걸려 있었다라고 한다면 매수하는 사람도 없었겠죠. 1년 뒤에 가격이 어떻게 될 줄 알고 그거를 뭐 그냥 매수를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락이 걸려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사와서 매도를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그다음에 뭐 비트코인은 쭉 밑으로 좀 눌려주고 있고 그다음에 오늘도 보시게 되면은 뭐 살짝 예, 뭐 좀 좀 힘을 못 쓰고 있죠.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굳이 비트코인을 좀 싼 값에, 물론 싼 값에 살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경매라는 게 뭐 싼 값에 사서 조금 더 내가 뭐 차익을 조금 더 볼 수 있는 그런 뭐 매매 방식일 수도 있는데, 비트코인도 그렇게 해서 그 대량의 물량이 옮겨갔다라고 한다면 물론 한 명이 산 건 아니겠죠. 예, 그래서 뭐 그게 그나마 다행인데 한 명이 산 건 아니야 다행이지만 일단 그 물량이 좀 싼 값에 움직였다면 좀 비싼 값에 지금 현재 있다라고 한다면 매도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더스캔이나 뭐 이런 것들 좀 돌려보게 되면은 이제 뭐 물량이 또 어디로 움직였는지 등등 뭐 이제 뭐 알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봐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물량이 움직였다라는 기사는 나오진 않았습니다. 물량이 뭐 충분히 그 정도의 물량이 뭐 어디서 움직였다. 그다음에 뭐 개인 지갑에서 뭐 갑자기 거래소로 이동됐다. 이런 기사나 아니면 이런 그런 알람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도에 대한 어떠한 리스크는 없겠지만 그래도 추후에 계속해서 시장이 이렇게 횡보를 지속을 해주거나 아니면 약하락을 지속을 해준다면 언제든지 매도는 나올 수 있다. 그러니 그것에 좀 대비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이슈기도 하고 아직까지 큰 영향은 없었지만 앞으로 향후에 또 시장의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 짚어주셨습니다. 코인 트레이너님의 오늘의 악재도 한번 살펴볼게요.
아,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악재는 코인 시장 전체의 악재는 아니지만 요즘에 조금 핫한 코인이 이제 웹 3.0 관련 코인 관련 악재입니다.
네.
네, 이제 트위터 창업자시죠. 이제 잭 도시라는 분이 웹 3.0을 비판을 했습니다. 웹 3.0 코인, 너네 탈중앙화 되고 앞으로 차세대 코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정말 이게 차세대 코인이야? 너네 애초 초기 투자자인 VC들의 방향성에 따라서 이게 탈중앙화가 되는 게 아니라 VC들의 방향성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는 그런 성격을 가지는 게 아니냐라고 이제 말을 트위터에 언급을 하면서 이게 조금 이슈가 되었는데요. 테슬라, 일론 머스크 또한 거기에 한마디 가세하면서 웹 3.0 너네 어디서 본 적이 있냐? 나는 웹 3.0 같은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아담 백, 뭐 블록리스트 CEO 이런 분들도 이제 같은 주장으로 웹 3.0 같은 경우는 이제 알트코인의 이제 마케팅, 알트코인을 이제 펌핑시키기 위한 그런 유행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되게 꼬집었는데요. 이들의 약간의 공통점이 뭐냐면 비트코인에 있어서 부정적으로 원래 이야기를 하지 않는 그런 비트코인 maximalist라는 점입니다. 비트코인 maximalist, 비트코인을 이제 찬양하고 앞으로 암호화폐가 이제 많은 곳에 쓰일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웹 3.0 코인, 이게 뭐냐? 웹 3.0이 뭔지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웹, 우리가 쉽게 쓰이는 이제 WWW 이거를 이제 웹이라고 합니다. 웹 3.0은 진짜 딱 한마디로 정의되기가 정말 되게 어려운데요. 제가 간단한 예시를 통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웹 1.0, 우리가 여행을 간다라고 할 때 웹 1.0에서는 우리가 뭐 여행 어디 뭐 부산, 경상남도 부산, 부산의 뭐 해운대, 해운대 맛집 이런 식으로 약간 카테고리별 이제 정해진 컨텐츠를 우리가 직접 검색을 해가지고 찾는 그런 게 이제 웹 1.0 세대의 이제 웹 시리즈였고요. 그 다음에 웹 2.0은 지금 현재 우리의 상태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부산에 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부산 맛집 이렇게 치면은 이제 개개인들이 만든 컨텐츠들, 뭐 네이버 블로그에도 있고요, 뭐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유튜브 등등 다양한 이제 대형 컨텐츠 플랫폼에서 이제 개개인들이 만든 컨텐츠를 우리가 직접 검색을 하고 쌍호 소통하면서 뭐 댓글 같은 걸로 소통을 많이 하죠. 소통을 하면서 우리가 쌍방향 소통을 하는 게 웹 2.0 세대의 우리의 여행 방식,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웹 3.0은 과연 뭐냐? 우리의 개인적인 취향, 아, 나는 그냥 조금 어떤 음식이 좋아 라고 컴퓨터에 입력을 하면은 그 컴퓨터가 거기에 맞춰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컴퓨터 컨텐츠를 이제 탈중앙화 시스템 내에서 자유롭게 공유하면서 쉽게 말해서 정말 똑똑한 인공지능 인터넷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웹 이제 3.0 시대를 이제 주도할 이제 기술로는 이제 블록체인 기술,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 그리고 우리가 정말 실시간으로 빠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제 저장소 이제 클라우드죠. 클라우드 기술 이런 게 꼽히는데요. 이럴 때 이제 웹 3.0 이제 관련 이제 코인이 같이 쓰인다고 합니다. 그러면 앞에 말한 그런 일론 머스크, 그 다음에 트위터 창업자 이런 사람들을 왜 계속 비판할까요? 거기에 있어서는 이제 그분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회사는 어떻게 보면은 거대 IT 공룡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분들이 이제 만들어 놓은 이제 플랫폼 내에서 사람들이 이제 소통을 하고, 거기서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소통을 하지만 그 안에서 광고를 통해서 수익을 내는 그런 구조죠. 어떻게 보면 기존 시장을 다 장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테슬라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가 자동차만 그런 파는 기업이 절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동차 판매 대수로만 보면은 다른 아주 좋은 우리 현대차, 뭐 도요타 이런 차들에 비해서도 굉장히 떨어지죠. 하지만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 자율주행 시스템, 그 정보를 계속해서 모든 테슬라 차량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수집을 합니다. 이렇게 수집을 해가지고 저장을 하고 그 공룡 기업인 테슬라에서 이제 장사를 이제 하는 거죠. 그 소프트웨어를 판매를 함으로써 이런 식으로 이제 웹 2.0에서는 공룡 IT 기업의 독점적인 컨텐츠의 독점이 약간 가능하지만 웹 3.0 각자가 만든 컨텐츠를 개개인이 경제적 자유를 이제 누릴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나아가서 이제 플랫폼 운영에도 약간 좀 참여할 수 있고 거기서 이제 개개인이 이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웹 3.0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이제 공룡 IT 기업의 관계자들은 약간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웹 3.0 프로젝트 코인은 뭐가 있을까요? 쉽게 몇 가지만 얘기 드리면 이제 폴카닷, 블록체인 기술로 뭐 1세대 검증 시스템 문제를 해결한 이제 폴카닷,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로스케일의 리포트에도 들어가 있는 파일코인, 그 다음에 베이즈 어텐션 토큰, 그리고 뭐 테조스, 체인링크 이런 등등의 그런 코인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몇몇 그 웹 3.0 관련 코인들이 약간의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번 이슈로 인해서 많은 분들께서 좀 다시금 웹 3.0에 투자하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 적절한지를 좀 고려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 웹 3.0이 여러 가지 이유로 비판을 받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프로젝트 자체를 부정하기보다는 앞으로 사람들이 좀 개인 데이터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고 또 탈중앙화 시스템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봤을 때 좀 더 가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의 악재 살펴봤고요. 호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호재는 어떤 걸까요?
오늘 호재는 뭐 이제 이더리움에 관련돼서 뭐 레이어 1, 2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호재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실시간 채팅으로 보니까 아이콘에 대해서 많이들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일단은 이더리움 2.0이 곧 다가온다고 합니다. 뭐 계속해서 이더리움 2.0에 대한 이슈가 산재에 있었는데 나오진 않고 있어가지고 좀 언제 나오나 좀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어떤 움직임들이 있느냐. 이더리움 2.0, 그러니까 2022년이죠. 2022년 내년에는 레이어 1, 2가 이제 뭐 굉장히 뭐 경합을 벌일 거다 뭐 어쩌고저쩌고 말이 많은데, 일단 레이어 1과 레이어 2 일단은 이더리움 확장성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그런 녀석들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좀 봐야 되는 게 일단 2020년에 DeFi 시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뭐 작년이었죠. 작년에 DeFi 시장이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NFT 그때 살짝 언급만 됐었고 NFT는 올해 굉장히 큰 성장을 거뒀죠. 자, 이렇게 성장이 시장이 확대되면서 확장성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두드러졌어요. 그리고 이더리움 플랫폼입니다. 플랫폼이기 때문에 확장성에 대한 문제가 계속해서 나왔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레이어 1과 레이어 2 이렇게 와 계속 뭐 이야기 나오고 그다음에 이거를 뭐 어떻게 해가지고 2.0을 나오고 2.0이 되면 확장성이 1000배로 늘어나고 등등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그랬는데 일단 레이어 1과 레이어 2 방향은 같은데 방식은 좀 다릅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뭐 방향은 같다. 확장성을 늘리기 위한 뭐 해결책 이라고 돼 있는데 방식은 다르다. 레이어 1 같은 경우에서는 이더리움 내에서 확장성을 늘려줘. 근데 레이어 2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밖에서 이제 확장성을 조금 더 늘려주는 그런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레이어 1 같은 경우에서는 대표적인 게 솔라나, 그다음에 뭐 등등 뭐 이렇게 있지만 솔라나가 가장 크겠죠. 솔라나가 가장 큰 또 뭐 이슈가 나왔었고, 그다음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 보니 뭐 이런 움직임이 좀 보였는데, 우선 이더리움 2.0은 아직까지는 뭐 언제 나온다? 이더리움 2.0은 그냥 아직 준비 중이기 때문에 비탈릭 부테린도 충분히 지금 준비는 하고 있다 정도만 언급을 하고 있지 뭐 당장 뭐 1월 3일 나옵니다. 뭐 이런 얘기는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특정을 짓기는 뭐하기 때문에 이 이슈를 따라서 이더리움 그럼 지금 매수인가? 라고 하고 매수를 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그냥 이더리움을 매수를 하시겠다고 한다면 뭐 미래 가치 이 정도로만 뭐 판단을 하시고 매수하면 좋을 것 같아요. 2.0 이슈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가격 상승이 좀 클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아이콘에 대해서 지금 얘기가 나오는데 아이콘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스냅샷이 있고 그다음에 airdrop이 있죠. 자, 여기서 좀 아셔야 되는 게 airdrop 이슈가 있으면 코인들이 조금 올라가긴 합니다. 올라가긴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스냅샷 이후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자, 스냅샷이 있고 airdrop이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헷갈려 하시고 그게 뭐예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 airdrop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코인 대통령 코인을 가지고 있으면 뭐 우리 코인 여왕 코인을 airdrop 해준다 라고 뭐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런데 기준이 뭡니까? 어떤 기준을 할 거예요? 홀더 수? 그때 가지고 있는 홀딩? 뭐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거를 판가름하는 게 스냅샷이에요. 자, 스냅샷 일정이 만약 예를 들어서 오늘 오후 1시다 라고 한다면 코인 대통령 코인을 갖고 있는 홀더 수가 오늘 오후 1시에 사진이 딱 찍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코인이 있던 없던 그 1시 1초부터는 내가 코인 대통령 코인을 가지고 있던 없던 1시에 스냅샷이 찍혔기 때문에 코인 여왕 코인을 airdrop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1시 전까지 올라가다가 1시 이후 딱 땡 치자마자 그대로 하락한단 말이에요. 항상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코인 매수하시다가 그 끝에 머리에서 항상 물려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시는데 어떻게 해요? 그냥 뭐 버텨야지. 아니면 손절 치던가. 항상 airdrop 이슈에서는 스냅샷이 따라옵니다. 스냅샷 이후에는 떨어지기 때문에 스냅샷 전에 매도를 하시던가 아니면 스냅샷까지 얼마 안 남았다면 매수를 그냥 안 하시던가 아니면 나는 그냥 airdrop 받을래 라고 한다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airdrop 받으시던가 이 셋 중이니까 그냥 올라가는 거 보고 올라가네 뭐야 나도 타봐야지 라고 탔다가 그냥 손실 보지 마시고 제발 좀 잘 알아보시고 투자하시는 게 가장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이더리움 2.0이 순조롭게 가고 있지만 당장에 급하게 투자하기보다는 좀 더 중장기적으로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셔라 라는 말씀과 함께 아이콘이 지금 시점으로 가장 큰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snapshot airdrop 이벤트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통상적으로 이 코인 호재들 중에서 크게 이제 호재로 받아들여지는 이벤트이기도 한데 사실상 이 스냅샷 일정을 기준으로 해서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일정을 체크하시고 투자하셔라 라는 주의 말씀 주셨습니다. 코인 트레이너님의 호재도 한번 살펴볼게요.
아, 네. 제가 오늘 준비한 호재는 이제 한국금융연구원에서 이제 한국은행 CBDC를 이제 발행을 해야 한다라는 이제 영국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이게 27일 날 나온 리포트입니다.
기존에도 이제 한국은행은 CBDC를 계속해서 발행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을 취해왔는데요. 27일 이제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발행 및 이제 편익 그리고 몇 유의점 관련 보고서를 통해서 사회적인 이제 비용이나 편익을 고려할 때 한국은행이랑 중앙은행은 이제 CBDC를 빠르게 발행을 해야 한다라고 이제 지적을 했는데요. 그런 이제 이유로서는 이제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막대한 이제 통화 발행 비용을 약간 축소시킬 수 있다. 우리가 실제로 지폐를 찍어내면은 정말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그런 비용을 조금 절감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서비스 수수료 인하, 우리가 서비스 수수료, 뭐 카드 수수료라든지 이런 것들 인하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보안 침해를 조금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보안을 강화시킬 수 있고, 마지막 이제 경기 조절 능력에 이렇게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런 네 가지 이유를 꼽으면서 CBDC를 발행을 해야 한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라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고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CBDC 발행 시 이제 시중은행의 유통량, 이제 국가 내 이제 화폐량을 이제 조절을 해야 되죠. 유통 물량 계속 조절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금융 안정성을 조금 해칠 염려는 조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CBDC를 발행을 해야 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한국은행이 근데 CBDC를 발행을 하게 되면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이제 분산형 원장 방식으로 아마 발행을 할 것 같습니다. 기존에 만약에 은행 예금이나 중앙 집권적인 형태를 띈 이제 단일 원장 방식이 있고, 지금 현재 우리 코인 시장이죠. 암호화폐 시장과 같은 이제 분산형 원장 방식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나뉘는데요. 만약에 한국은행이 CBDC를 발행하게 되면 분장 원장 방식으로 발행을 하게 되는데, 완벽한 100% 분장형 원장 방식은 아니고요. 일부 참여자들만 이제 검증 및 원장을 약간 기록할 수 있는 약간 허가형 분산 원장 방식입니다. 이게 완벽한 탈중앙화로 가기에는 아직 국가에서 조금 부담스럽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몇몇 검증된 기관들, 우리 소위 말한 뭐 금감원 이런 쪽에서 뭐 좀 검증을 하던가, 한국은행 아니면 뭐 우리 메이저 은행, 리더 그룹 은행들에서 이제 검증을 해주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비트코인이랑 비교했을 때 민간 이제 정부의 암호화폐 CBDC 같은 경우는 지급을 또 보증하는 그런 신뢰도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완벽한 탈중앙화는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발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한국은행 같은 경우도 연구 1단계인 사업을 끝냈고요. 사업이 이제 개념 증명을 끝낸 상태고요. 이제 2단계인 CBDC 업무 프로세스 및 이제 외부 컨설팅 단계도 이제 끝낸 상태입니다. 이제 지난 8월부터 내년 이제 6월까지 CBDC 이제 발행 그리고 결제 기능을 이제 가상 공간에서 어떤 식으로 할지 모의 점검을 하는 이런 단계를 지금 거쳐가지고 지금 논의 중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CBDC가 발행이 되면은 지금 우리 코인 시장, 야, 나라에서 이거 발행한다고 하는데 우리 코인 시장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약간 악재처럼 약간 좀 들릴 수도 있긴 하지만 이건 전혀 악재가 아닙니다. 물론 지금 이제 코인의 1달러당 이제 1코인 가치를 이제 정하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영향은 조금 있을 수 있다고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CBDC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암호화폐, 화폐로서의 기능을 하고 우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암호화폐의 역할보다는 약간 가치의 저장 수단으로 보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금, 은, 이런 주식 가치, 가치의 저장 수단으로서 이제 비트코인이 약간 좀 다른 노선을 탄다. 만약에 CBDC가 지폐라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수표의 역할을 하는 식으로 암호화폐에 정말 이제 호환을 잘해서 상호 보완적인 관계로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각자 비트코인 암호화폐들은 각자 이제 역할이 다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CBDC가 발행을 되면서 각 이제 개인들도 국민들도 암호화폐에 관심이 없던 국민들도 여기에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정말 많은 자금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고 국가가 신뢰해주는 이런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 이제 우리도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식으로 매수세, 매수 심리가 많이 살아날 수도 있는 그런 시장, 그런 관점으로 보이기 때문에 굉장한 좀 호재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이 한국의 CBDC 발행 상황부터 발행돼야 되는 이유와 그리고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지금까지는 CBDC 발행이 되면 암호화폐 시장의 악재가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과 함께 CBDC가 나아가면서 공존을 하고 오히려 투자 심리를 좀 더 키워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코인 이슈 흑과 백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뒤에 코인콕으로 돌아오겠습니다.